화이팅!
화이팅! 어, 좋아, 좋아.
말 많이 하자.
에스 화이팅!
말 많이 하자. 화이팅!
뭐야? 에스 화이팅! 화이팅!
아유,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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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좋아, go, go, go.
동주 good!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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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박스, 박스, 박스.
화이팅!
올려! 가세요. Good shot! 주의! 아, 역시 끈적, 끈적 시작됐어, 끈적 시작됐어. 야, 우리 몸싸움한다. 그렇지. 좋아!
에스 화이팅!
우리 good! Good shot!
화이팅!
킥 올려라, 정훈아. 빵 눌러줘라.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롯데분들
아, 좋아, 킥 좋아, 킥 좋아. 올라갔다.
우연, 우연 good!
그죠?
나우스 감독.
아이고! 올렸다, 야. 아우리, 아우리. 됐다! 또 차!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준기 좋아, 준기 좋아!
집중 집중.
화이팅!
파이팅!
아, 좋아!
좋아 좋아. SN 분위기 올려.
김주. 김주. 너야, 네 볼이야. 그렇지.
준규야, 준규야.
아, 좋아. Good shot, good shot, good shot!
윤식 괜찮아, 괜찮아! 우연 좋아, 우연 좋아.
끝까지, 끝까지 해줘. 아니야, 아니야. 정훈아, 빨리. 안 돼. 아유, 유민 좋아.
우맹구!
SN 분위기 올려.
유민 좋아.
SM 화이팅!
화이팅!
여기 앉아 있어. 앉아 있어, 앉아 있어.
됐다. 됐다.
SN
나이스, 괜찮아, 괜찮아.
그렇지.
SN 분위기 올려.
아, 임지 좋아, 임지 좋아.
좋아. SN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엘씨 화이팅!
파이팅!
아, 좋아.
어, 좋아. 붙어야 돼, 붙어야 돼, 붙어야 돼. 나이스!
그렇지. 좋아.
왜 파울을 빼?
왜?
아유, 씨. 아유, 말하지 말자.
야, SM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SN 분위기 올려. SN 집중 집중. SN 화이팅!
아이고, 샤! 임지 좋아!
임지군, 임지군!
SN 분위기 올려. SN 집중 집중.
아, 그렇지, 넘어왔다. 오케이.
넘어왔다.
자, 출발, 출발, 준규, 준규!
준규!
이야!
아우!
와, 씨. 아니야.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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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아, 분위기 올려!
올려.
준규 good!
준규! Good, good, good!
에스아이티!
화이팅!
집중 집중! 에스 분위기 올려!
아울! 아.
아웃.
안 나갔다, 안 나갔다.
나이스.
어,
그렇지.
아웃 good. 유천, 유천, 유천. 아, 나이스.
아, 아울! 우빈!
사이드, 그렇지.
아, 잘 봤어, 씨.
좋아, 좋아, 좋아.
분위기 올려!
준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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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준규.
오, 좋아, 좋아.
그렇지.
야, 잘 봤다. 잘 봤다. 야, good이야!
아.
좋아, 좋아, 좋아!
Good, good, good!
준규 good, 준규 good.
에스 분위기 올려! 에스 집중!
그렇지.
아, 좋아.
아, 나이스, 나이스. 아, 이거 참, 선수.
뭐라고? 야, 이거
하지 말라는 거야?
심각한데? 에스아이티!
화이팅!
집중해, 집중해, 집중!
에스 집중 집중!
좋아, 좋아.
가지마, 가지마.
좋아. 좋아, 좋아.
아, 좋아, 좋아. 좀 잘하고 있어.
에스 분위기 올려! 에스 화이팅! 에스 화이팅! 에스 분위기 올려! 에스 화이팅!
이거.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에스 화이팅!
나이스, 화이팅!
아니야, 무야, 너 들어가. 많이 있을 필요 없어. 야, 뒤에.
뒤에, 뒤에, 뒤에.
유천 뒤에, 유천 뒤에, 유천 뒤.
유천아, 뒤에. 유천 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렇지. 누구야? 우연이, 우연이?
아, 괜찮아, 괜찮아. 아니, 배에 맞았어. 괜찮아. 배 맞았어, 배 맞았어.
아이고.
순간 딱 놀래.
우연히?
네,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순간 놀란 거야. 예. 아니, 안 아파, 저거.
엄청 아픈데, 배 맞으면.
그냥 순간 놀란 거야. 우연아, 일어나!
자, 우연히 화이팅, 우연히!
됐어, 금방 돌아와. 자, 전화 화이팅!
우야 화이팅!
이거 아닌 것 같아. 아, 저 원산 진짜.
예? 말 많이 하자, 말 많이.
자, 화이팅!
자, 화이팅!
자, 문태준 화이팅! SM 화이팅!
화이팅!
SM 분위기 올려! SM 분위기 올려! 그치? 태준아 부탁해! 끝까지 끝까지 끝까지.
맞아, 준비.
그치 그치.
짰어, 땄어, 그렇지.
그치, 좋다.
좋아.
준비야.
좋아, 태준. 혼자 해, 혼자 해, 혼자 해도 돼, 혼자 해도 돼.
Good!
혼자 해야 돼, 혼자 해야 돼.
아우리 부탁해! 화이팅!
야, 뭐야?
어!
와, 뭐야?
야, 슈팅 좋네.
자, 괜찮아, SM 화이팅!
괜찮아, 괜찮아.
SM 화이팅!
SM 분위기 올려!
야, 이거 분위기 올라간다, 또. 아, 씨.
에스 화이팅!
자, 오케이. 좋아, 좋아, 좋아.
SM 화이팅!
화이팅!
자,
SM 화이팅!
가자, 준비 가자, 준비 가자. 가자, 태준!
어, 태준! 태준! 오, 좋아. 아, 좋아.
그치.
Good! 아, 좋았는데, 씨.
자, 왔다. 아우리, 아우리, 아우리.
잘라. 아우라, 때려라!
진짜.
나이스!
Good!
아, 나울분, 나울분!
아우!
아이고!
아울분!
에스 화이팅!
2000, 2000.
유찬, 유찬. 와우!
태준.
태준아, 태준아 부탁해!
어, 굽혀서.
좋아.
야, 이차, 때려, 때려.
됐다. 다시, 아우리.
그렇지.
죽여! 다시, 우민!
때려!
오비야!
죽여!
야, 제발!
없어요. 아.
아, 좋아, 좋아, 좋아.
Good, good, good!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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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자, 분위기 올라온다.
SM 분위기 올려!
SHK!
화이팅!
화이팅!
SM 화이팅! SM 분위기 올려! SM 화이팅! 아, 저 아저씨
서하나, 서하나, 서하나.
도와줄게요.
우빈.
아, 한번 저 위에 가서 보자.
안 돼, 안 돼.
이쪽에서 볼 거야? 오빠 이거 축구 봐야 돼.
뭐?
뭐 수환이 오빠한테 도와주라 해줘.
자, 잘하고 있어. 집중.
아, 잘하고 있어! SR 집중 집중! SR 집중 집중! SR 화이팅! 전화 전화 전화.
아, 킥 봐라, 씨.
오! SR 화이팅! SR 분위기 올려!
에이스 화이팅!
SR 화이팅!
에스 화이팅!
SR 화이팅!
아, 유찬 좋다, 씨.
좋아, 좋아, 유창이.
대준!
나이스!
패스.
가자, 준규 가자, 준규 가자.
오!
가자, 준규.
아!
아, 아니라고?
뭐야 완전!
이걸 안 물어줘?
뭐야!
연주할 거.
됐어.
그렇지, 가자, 준규 가자.
됐어.
신경아!
준규.
아, 열받네.
준규 화이팅!
화이팅!
아, 준규 군!
응, 뭔지 이상하네.
어, 좋아, 좋아.
아, 좋아.
좋아.
여유 있게, 여유, 여유.
SR 화이팅!
아, 나이스.
예.
어머 어머.
가자,
오, 아이.
준규.
신기야! 대준아!
좋아, 좋아, 좋아.
미안해.
자, 분위기 왔다. 분위기 왔다.
에스엘 화이팅!
분위기 올려!
올려.
SR 분위기 올려! SR 분위기 올려!
한 명만 안 들려, 진짜.
SR 분위기 올려!
아우, 유찬이 뭐.
아, 오늘 진짜 잘한다, 씨.
가자. 아, 파울.
아, 다친 거 아니야?
아이 또.
태준아 끝까지!
아씨.
아, 또 어디야, 또. 무릎. 아, 안 돼.
좀 접을게요, 그냥. 괜찮죠? 괜찮죠, 형님? 이따 말 끌면 가자.
준기야, 괜찮아야 돼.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야, 이거 하지마. 몸에 안 좋아.
야, 이거 발암물질이야.
야, 이거 발암물질이야, 만지지 마.
되게 안 좋아.
몸에 안 좋아. 너 손 닦고 와. 가서 화장실 가서.
제일 안 좋은 거야.
준규 화이팅!
올려! 좋아, 좋아!
준규!
준규 최고!
준규 힘내!
손 닦고 와.
정훈 한번 꽂아라.
할 수 있어! SN 분위기 올려!
골대만 붙여라. 따당 있다. 아니야, 아니야, 태준아, 뛰어.
아니야, 태지 들어가야지.
그거보다는, 그거보다는.
SN 화이팅!
와, 패스 좋았어.
아니야, 좋아, 좋아.
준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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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준규.
좋았어, 패스 좋았어.
우비.
아, 우빈!
좋아.
오!
다시, 또, 좋아.
오! Good 패스, 씨.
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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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톡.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잡아줘, 잡아줘, 잡아줘.
아, 좋아, 준규.
좋아, 좋아, 준규.
다시 화이팅!
화이팅!
파이팅! 준규 빼준다. 아, 왜?
우현이 화이팅!
우현 화이팅!
준규 있어야 되는데.
SN 화이팅!
지금 준규가 다 죽는 건데.
우현, 우현.
우윤아, 우윤아, 부탁해.
아, 유찬이.
유찬아, 진짜.
유찬이가 해결사다.
유찬아, 보배다, 보배.
아우. 아,
아우! 우영군!
SN 화이팅!
집중하자!
SN 집중, 집중!
아, 벌써 15분 지났어. 아, 진짜 왜 이렇게 빨리 가?
그랬어요?
응. 야, 경훈아, 몸 돌려. 야, 공을 봐, 공을.
이제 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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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도.
아, 우현이, 우현이.
올려!
어우, 우영군!
우현구, 우현구.
Good이야, good이야, good이야.
화이팅, 화이팅!
집중해서 집중! SN 분위기 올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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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화이팅!
Good, good, good!
SN 분위기 올려! 올려!
가자.
그렇지, 가자.
Good이야.
가자, 가자!
가자!
그렇지.
해준!
아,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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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좋아.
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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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괜찮아, 괜찮아!
열아! SN 화이팅!
괜찮아, 괜찮아. 자, 화이팅, 화이팅!
SNT!
아니, 엄마 옆으로 가자. 엄마가 좀.
SN 화이팅!
유찬아.
그렇지.
가자.
아, 유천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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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유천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와, 우연아, 제발! 우연아!
아, 우리 좋아.
어, 좋아, 좋아.
야, 진짜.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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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아울굿, 아울굿.
얼굴! SNT!
화이팅!
SN 집중! SN 분위기 올려! 올려!
아, 좋아, 이제!
오케이!
SN 분위기 올려!
화이팅 하자!
SNT! 우연히, 우연히, 우연히!
그렇지.
우연히! 다다다다다다다다! 다다다다다! 그렇지!
됐다. Good pass! 야, good pass야! 아, 몰라, 몰라, 몰라. 아직 안 끝났어.
아울! 아울!
아, 이게 아니.
아니, 저거
왜? 뭘?
그냥 불어버리네.
유천이
S 화이팅!
박유천 화이팅!
유천군!
유창군! SM 분위기 올려! 올려! SM! 할 수 있어!
태준이 와라, 태준이. 오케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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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와, good pass야!
그렇지.
됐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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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와, 좋아!
됐다! 태준아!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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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아! 와, 태클 기가 막혔다.
아.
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태준군! 태준군!
S 화이팅!
SM 분위기 올려!
올려.
SM 화이팅!
아,
SM 화이팅!
아니야, 아니야. 시간이 날 것 같아. 아무도 없어. 골대. 됐다, 잘했다. 야, 머리 안 돼!
어! 어!
아무도 없네. 왜 골대 아무도 없어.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